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끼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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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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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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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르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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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먼저 오늘 읽은 본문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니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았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오늘 본문의 의미를 잘 이해하려면은요, 본문에 나오는 세 단어가 주는 그 의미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이 세 단어는 바로 체휼, 대제사장, 그리고 긍휼이죠. 네, 첫째, 체휼. 네, 성경에서 체휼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함이 아니시고, 네, 아니함이 아니시고, 에, 부정이 두 번 반복되면요, 그건 성경에서 아주 큰 긍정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아주 많이 체휼하시고 이런 뜻이거든요. 네. 에, 그래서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반드시 체휼하신다. 아주 체휼하신다. 이렇죠? 네. 그럼 체휼은 뭐냐? 이 체휼의 의미는요, 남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되는 것입니다. 남의 아픔이 내 아픔이 되는 것. 에, 그게 체휼이에요. 남의 아픔을 아는 것, 그것만도 참 흔한 일 아닙니다. 사람은 남의 마음 잘 이해 못해요. 그런데 이 체휼이라는 오늘 이 말씀은요, 남의 아픔을 그대로 아는 것만으로도 그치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그 아픈 마음이 그대로 내 아픔이 되는 거예요. 네. 예컨대 이런 겁니다. 손주가 앞마당에서 놀고 있는 걸 할머니가 이렇게 흐뭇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아, 그런데 손주 아이가 놀다가 무릎이 깨졌습니다. 땅에 심하게 긁혔는지 멀리서 봐도 이렇게 피가 흐릅니다. 이제껏 흐뭇한 눈으로 바라보던 할머니가요, 갑자기 무릎이 동시에 아프기 시작합니다. 네, 이게 체휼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에, 우리 자식이 아프면요, 그 옆을 지키는 부모가 더 아프죠. 밤새 잠 한숨 못 자는 부모 많죠. 또 이렇게 기도하는 부모들 많습니다. 하나님, 어, 내가 저 아이 대신 아프면 안 될까요? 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걸 바로 체휼이다 그럽니다. 네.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예전에 군대 생활 참 힘들었어요. 뭐 요새는 참 군대 생활을 할만하다 그러더라고요. 자녀를 군대에 보낸 부모들은요, 겨울이 되면 대부분 내일을 입지 못하고 지냈다 그럽니다. 겨울이요. 네, 겨울. 자식의 몸이 그 추운 전방에서 뻥뻥 얼어갔는데 차마 내 몸 따뜻하게 할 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제, 제 군대에 있을 때 이 말 많이 들었어요. 이게 체휼입니다. 네, 체휼. 남의 아픔이 바로 곧 내 아픔이 되는 것. 그것이죠. 에, 그런데요, 어, 개역성경, 어, 개역 한글 번역성경, 그것을요, 개역개정으로 이렇게 바꿔서 조금씩 단어를 수정했죠. 예, 그런데 이 체휼이라는 단어가요, 보니까 동정이라고 바뀌어져 있더라고요. 뭐, 어, 유명하신 분들, 학식이 높으신 분들이 알아서 번역한 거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번역에 굉장히 아쉬움을 느껴요. 좀 더 나아가서는 나는 앞으로 동정이라는 말은 안 쓰겠다, 그런 마음까지 갖고 있어요. 네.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요, 체휼이라는 단어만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잘 설명한 단어가 더 어디 있을까 싶은데 왜 이걸 체휼을 동정으로 바꿨는지 저는 잘 이해가 안 돼요. 네.
체휼과 동정은 다른 거거든요. 체휼은 그 사람이 아프면 그 사람이 아픈 것과 같이 똑같이 내가 아픈 것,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요. 동정은 그 사람이 아프면 그에게 불쌍함을 느낀다, 뭐 이런 정도거든요. 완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어떤 방향에서 보면 전혀 다를 수도 있어요. 네. 에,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준다는 것, 그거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몰라요. 네. 참 행복한 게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주는 거예요. 네. 반면에 아무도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 그것처럼 슬픈 일은 없어요. 가까운 친척 중에 유난히 말이 없으신 친척 어른이 한 분 계셨어요. 네. 육이오 전쟁 직전에 직장 관계로 어, 잠깐 경성에 내려왔는데 삼팔선이 막혀버려가지고 가족과 생이별을 하게 됐죠. 네. 그때 막 신혼, 신혼이던 아내는 어, 갓난아이와 함께 뒤에 식구들과 함께 이렇게 나중에 남하다가요. 개성역 앞에서 기차가 오지 않는 기차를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이 얼어서 죽었다 그럽니다. 네. 남은 가족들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저 거적대기 연야 하나 얻어서 대충 시신을 위에다 덮어놓고 그냥 내려왔다고 그래요. 나중에 어, 생이별한 아내를 애타게 기다리던 그분은요, 그 이후 말을 잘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 주변에서 그러더라고요. 뭐 전쟁도 끝나고 또, 어, 새 가정도 꾸려서 또 자녀를 넷이나 낳고 그랬는데도요, 그 피난길에 길가에서 얼어서 돌아가신 그, 어, 첫 번째 아내를 잊지 못해서 그 재취로 들어온 참 좋으신 분인데 그분이 가끔 서운한 눈물을 흘린다는 그런 이야기도 제가 들었어요. 그분이 여간해서는 말씀을 잘 안 하시는데 그 어린 나에게는 가끔 한 번씩 말을 이렇게 던지곤 했었어요. 어느 날 느닷없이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네? 아무도 세상에는 내 마음을 아는 사람이 없단다. 아무도 내 마음을 모른단다. 어, 그때 제가 중학생이었는데 왜 갑자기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오랜 세월이 지나도 궁금해요. 네. 그리고 그 말씀이 일생 잊어지지가 않아요. 사람은 내 마음을 모른단다. 네. 그래서 제가 확실히 확신할 수 있는 것은 그저 유난히 말이 없으시고 항상 우울해 보이시던 그 근원은요, 바로 자기의 애틋한 마음을 아무도 몰라준다 하는 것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상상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요, 주님이 내 마음을 알아주세요. 네. 주님이 내 마음을 알아주시는 것도 모자라서 내가 아픈 것 같이 똑같이 아파하신다 그 말이죠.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 사용된 체휼이라는 단어입니다. 네. 둘째, 대제사장. 이 대제사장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어, 물론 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이라는 것은 우리 주님을 말하는 겁니다. 이 시대에 대제사장은 없죠. 대제사장은 구약 시대에 사람들의 죄를 해결해 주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만 임시로 잠시 세워진 그런 직책이죠. 네. 아, 그러므로 예수님이 대제사장이라는 말은요, 주님이 뭐, 어? 대제사장과 같은 그런 직책으로 돌아간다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하시는 일이 대제사장과 같은 그런 역할을 감당하신다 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럼 대제사장은 어떤 일을 하느냐? 성전에서 어, 죄를 사하기 위한 모든 절차가 다 끝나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대제사장은요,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일을 하는 자리예요. 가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이야기를 하시죠. 바로 그런 직책이에요. 네. 그럼 그곳에서 대제사장은 무엇을 하는가? 바로 사람의 죄를, 사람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하나님과 대화하는 일이시죠. 네. 지금 우리가 가장 현대적인 단어로 대제사장을 하는 일을 설명하면 뭘까요? 글쎄요, 선한 변호사쯤 되지 않을까요? 네, 선한 변호사요. 참 그렇지 않은 변호사도 많아요. 네. 그리스도 예수께서 바로 우리를 위하여 지난날 성전에서 대제사장이 하던 그 일, 그 일을 위하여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에게 나를 변호하신다. 바로 그 말이에요. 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네. 세상에 내가 억울한 만큼, 내가 분한 만큼, 내가 섭섭한 만큼, 내가 그렇게 가슴 아픈 그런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바로 재판장에게 나를 변호해주는 변호사가 있다면 아, 얼마나 제가 기쁘고 편할까요? 저 마음 놓고 재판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 네. 얼마나 변호를 잘 하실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네. 우리 주님이 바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체휼하시는 대제사장. 이게 바로 그 말입니다. 우리가 이 말 뜻을 잘 알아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요, 여기서부터 문제가 있어요. 네. 아무리 변화, 변호를 한다고 해도, 어떤 세상의 방법을 써 주신다고 해도, 네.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께서 얼마나 우리를 변호해 주신다고 해도 반드시 피할 수 없는 것은 바로 우리의 죄의 대가입니다. 우리가 저지른 죄의 대가는 반드시 지불해야 됩니다. 네. 그걸 피할 수는 없어요. 그거는 하나님의 법이에요. 네. 죄의 대가는 어떤 것인가? 우리가 치러야 될 죄의 대가는 무엇인가? 그것은요, 어, 사망입니다.
사망으로 가는 길은 또 뭐냐? 고통이에요. 고통하고 고통하고 고통하다 마침내 죽을 수밖에 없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저지른 죄의 대가다. 바로 이제 그 말씀입니다. 네. 고통과 마침내 사망. 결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어, 죄의 과정이고 결론이죠. 네. 그런데 우리가 치러야 할 죄로 인한 그 고통과 사망을 주님이 대신 감당해 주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네. 우리는 이걸 구원 계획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시편 오십삼, 어, 이사야서 오십삼 편 오 절에 의하면 주님이 우리 대신 당하신, 대신 당하시기로 작정하시고 행하신 고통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네. 주님은 내가 당하실, 내가 당할, 네, 그 고통을 대신 당하셨어요. 네. 그리고요, 마침내 그 생명을 우리를 위하여 바치셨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는 그에 대해 이렇게 설명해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살게 하심이라. 아멘. 그런 거죠. 네. 왜 이렇게 하십니까? 왜 이렇게 하십니까? 네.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 네. 왜 이렇게 하시는 건가? 오늘 본문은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긍휼하심을 받고 사랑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대신 고통을 당하시고 마침내 죽음을 택하신 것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성경은 바로 그렇게 우리에게 설명하고 계세요. 어느 곳에 큰 지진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열일이 지나서 아이가 기적적으로 구조됐다고 해요. 모두가 놀랐죠. 어떻게 이런 어린 아이가 살 수 있었을까? 알고 보니까요, 엄마가 손을 물어서 뜯어서 피를 내서 끊임없이 죽기까지 아이에게 피를 먹였다 그래요. 네. 사랑이죠. 우리가 다 사랑을 압니다. 네. 그러나 우리가 그 사랑의 행위를 하지 못하는 것이죠. 사랑은요, 우리가 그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내 목숨까지 버리는 것이죠. 네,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가르치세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사랑의 목숨을 버리는 것이다. 그 말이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네, 이렇게 가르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온라인 영상을 통하여 함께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모두 지상교회가 부활절로 지킵니다. 그 고통을 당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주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승리하신 것이죠. 그 피로 우리를 살리시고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이죠. 네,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아무 한 일도 없고 받을 자격도 없는데 넘치도록 거저 부어주시는 축복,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입은 자들이에요. 과거 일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은혜를 부어주시고 계시죠. 네, 오늘 본문 아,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지막 부분이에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내가 가장 필요할 때, 나에게 가장 적당한 시간에 하나님의 우리를 피해를 풍성히 풍성히 넘치도록 채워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라. 주저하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죄책감에 사로잡혀 얽매이지 말고 담대히 주님 앞에 나오라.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것이죠. 이 부활절 아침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큰 은혜의 보좌를 향하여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내 십자가 지고 오르신 갈보리 언덕 날 향한 사랑 때문에 나는 보았네. 피 묻은 십자가 날 구하시려고 흘린 사랑, 나를 바라보시며 흘리신 용서의 눈물, 날 향한 사랑 때문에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우리 때문에 고통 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갈보리 오르셨네. 무지한 우리 때문에 사랑 때문에 우리 때문에 생명 주셨고 우리 때문에 고통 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갈보리 오르셨네. 무지한 우리 때문에 내가 살아야 할 이유 찾았네. 나의 삶을 모두 주께 드리는 것, 그가 날 위해 모든 것 주셨듯이 나의 삶을 주께 드리리. 주께. 우리 때문에 십자가 지셨고 우리 때문에 죽음 당하셨네. 우리 때문에 물과 피 쏟으셨네. 무지한 우리 때문에.